이번에 독서 모임에서 추천받은 책 위치스 딜리버리. 완전 사이즈가 딱 좋아서 지하철 타고 여기저기 다닐 때 읽어도 너무 좋을 것 같아. 이거 재밌다고 해서 오늘부터 조금씩 읽어보려고 함. 짱! 최고!
어떻게 하는 게?
기분 좋아?
완전.
<laughs>
아니 진짜 소름 돋아서 그래.
약간 무서워, 민영아.
아이씨, 찢어도 돼요?
어, 찢어도 돼.
한 번만 더 노력하고. 어머머, 나 여기 거 처음 봐.
민영이가 맛있다고 한 진저에일.
맛있죠?
캐나다 드라이.
너무 깔끔해.
맛있어. 너 손도 왜 이렇게 귀여워?
손톱이야? 맛있다.
어때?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진짜 웃겨. 맛있겠지? <laughs> 맛있겠다. 다 먹었지.
강아지다. 너무 귀엽다. 만지고 싶어.
<laughs> 변태가 웃고 있었어. <laughs> 무슨 소리 왜 이래? 와, 우이다. 빡빡빡빡 빡빡. <laughs> 어그로 안 끌리는데? 머리 빡빡빡. 방금 되게 김혜수 같았어.
김혜수요?
어, 좋다. 좋다.
김혜수? 타짜 김혜수요?
어. 신기해. 울어봐. 어? <laughs> 어? 뭐? <laughs> 어, 목이 들었어. <laughs> 아, 턱수염 뭐야?
멋있다.
우와.
그림 같다. 와, 쩍거렸어 방금.
아닌데? 아닌데?
헐.
우와.
쩍 소리 났어.
아닌데?
오.
우와.
격하인 맡았다.
겨, 가, 인.
인. 오늘 무슨 날인가 보다 우리.
어어. 닫았네? 끝! 아니, 내가 안 찍고 싶어서 안 찍은 게 아니야. 완전 예뻐.
블루베리 치즈케이크.
진짜 귀엽다.
이거 뭐라고?
이거 콜드브루.
여기 화면은 예뻤는데 갑자기 여기로 오니까 쓰레기가 잔뜩이 됐어.
디카페인. <laughs>
이거는 나의 말차.
이거지, 이거지.
뭔지 정확하게 구현할 수 없는
그
개인적으로 제가 치즈케이크를 좋아하지 않는데요.
그냥 말해주면 안 돼?
이런 소스랑 버무려지면서 약간 그 치즈케이크의 꾸덕함과 그런 게 에?
맛있어?
맛있어요.
응. <laughs> 너 말투가 왜 그래?
안녕하세요. 신속. 아, 나 그 비둘기를 잊을 수가 없어. 너무너무 귀여웠던 것 같아, 언니. 맨 밑에 깔려있는 비둘기가 넓적해졌어.
어, 왜 이랬는데 이렇게 됐어.
어.
진짜 너무 시끄럽다. 너가 싫다고 했었나? 그거 퍼스널 컬러 하는 거?
응.
왜?
생얼로. 못생겨 보이는 거울 앞에 앉아서 내 턱 밑에 모든 컬러를 갖다 대고 이건 이거 어울리죠?
응.
이거 안 어울리죠? 이건 안 어울리는 거 확실하죠? 이런 말을 어쩔래미 저쩔래미야?
그거 놀리는 거 아니야? 그거 아니야 방금? 그 방금도 말투가 못 죽이쥬? 응, 못 죽이쥬. 약간 이 말투였는데?
쫄래미 쫄래미 못 이기겠쥬?
어, 개빡치쥬.
죽이고 싶쥬?
<laughs> 방금 그 말투였어.
대충 알지 않아요?
난 모르겠어.
왜? 파란색을 싫어하는데 파란색이 어울려가지고요?
아니지. 파란색이 싫어한다 말했는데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파란색으로 입고 와가지고. <laughs>
그거를 확답을 받고 싶어서 그러는 거잖아요, 언니 지금.
아니, 아니, 아니. 아, 이렇게 말하니까는. 아, 그러니까 내가 그 파란색이 싫다는 게 특정 파란색이 싫다는 거지 그 계열을 싫어한다는 뜻이 아니었어요. 아쉽다.
잘했어. 맛있겠다.
맛있겠지? 안녕, 안녕해. <laughs> 첫 출근하기 전에 룩을 찍어서 보내줘.
오케이.
아싸. 재밌겠다. 나 이제 핸드폰 꺼질 거니까 미리 인사해.
근데 언니 핸드폰 꺼지면 뭐하고 가요, 집 갈 때?
안녕. 안녕. 나 책 가져왔어.
미쳤구만.
나 그래서 올 때도 책 읽으면서 왔어.